안녕하세요, 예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추가 사업자를 등록하기로 해가지고 그때 영상을 한번 만들었었는데요. 사실은 제가 예전에 일본 구매 대행을 했었는데 진짜 이거는 오타쿠 마냥 이번에 도쿄를 다녀오고 일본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일본을 자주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그럼 다시 일본 구매 대행도 시작하자. 물론 중국 구매 대행이랑 위탁 계속하고 있고 중국 구매 대행도 이번에 사업자를 늘리려고 이번에 사업자를 두 개를 늘리려고 지금 알아보고 있었는데요. 본의 아니게 <laughs> 유료 광고고 소정의 원고료를 받긴 하지만 어, 딱 마침 제가 사업자 등록증을 새로 이제 추가로 발급할 때쯤 연락 오셔서 이번에 비상주 사무실을 소개해 보려고 하고, 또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비상주 사무실을 조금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혜택도 있다 보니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기존의 제 사업자 같은 경우는 저는 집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예전에 처음에 이제 사입 쇼핑몰 할 때는 정말 회사 다닐 때 조그만한 오피스텔을 구했거든요. 거기로 그냥 사업자 주소지를 냈었고, 근데 물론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 보면은 뭐 주변에서도 친구들 쇼핑몰 오픈하고 이런 친구들 많잖아요. 뭐 자기 집 주소라든지 사무실이 따로 없을 경우 자기의 자취방 같은 경우를 주소로 노출하는 걸 되게 꺼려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때도 뭐 이제 사무실을 따로 임대를 하거나 이런 게 아니고 뭐 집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보통 비상주 사무실에서 사업자 주소만 이렇게 이용을 해서 사업자를 오픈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기존 사업자는 이미 있기 때문에 추가 사업자를 내려면은 어쨌건 비상주 사무실을 이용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비상주 사무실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처럼 만약에 일 인 사업자분이시거나 아니면 사무실이 따로 없는데 집 주소라든지 뭐 이런 주소로 사업자 주소를 내는 게 꺼리시는 분들은 이제 비상주 사무실 주소를 이용해서 저렴하게 이제 사업자 주소를 발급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비상주 사무실이라고 하면 저희가 상주하고 있는 그런 공유 오피스 사무실은 아니고 거기에서 따로 이제 주소만, 사업자 주소, 그 공유 오피스의 주소만 발급받아서 저희가 추가 사업자라든지 그렇게 뭐 기본 신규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할 수 있는데요. 일단 비상주 사무실 같은 경우는 제가 우선적으로 중요시하는 부분들이 몇 개 있었는데요. 사실 저도 이번에 추가 사업자를 뭐 한 개, 두 개 내는 건 처음이기 때문에 네이버에 이렇게 비상주 사무실을 예전부터 검색을 해봤어요. 그럼 스마트 스토어라든지 해서 엄청 많은 비상주 사무실이 이제 막 뜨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가 좋은 데인지 아니면 어떤 데인지 솔직히 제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뭐 그냥 대형 지점이 엄청 많고 이런 곳만 찾아봤었습니다. 근데 일단 비상주 사무실을 알아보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일단은 요즘 임대 사기도 많고 비상주 사무실을 들어보면은 막 비상주 사무실에다가 연결제를 하고 이제 금액을 지불했는데 폐업돼서 남은 환불 금액을 못 받는 경우도 제가 많이 들어본 것 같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건 것 같아요.
일단 임대 사기를 막기 위해서 건물 소유주분이 비상주 사무실을 직접 운영하고 있는지, 지방뿐만 아니라 서울 수도권에도 여러 지점이 있는지도 좀 중요한 것 같고요. 제가 만약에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바로 카카오톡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는지, 연락이 잘 되는지 그것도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에는 가격적인 것도 중요하겠죠. 비상주 업체는 정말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혼자 막 찾아보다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도 조금 더 저렴하게 이용하는 게, 뭐 이게 엄청난 비상주 사무실을 이용한다 해서 막 월 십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나가는 건 아니에요. 뭐 월 이만 원, 삼만 원 이렇게 이용료를 내고 있지만 조금 더 저렴하고 안전한 업체를 사용하셔서 오래오래 그리고 조금 더 저렴하게 조금이라도 비용을 세이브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무기장 처리를 좀 도와주실 수 있는지 이 부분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세무 처리 같은 경우도 세무사분에게 맡기고 있는데, 또 이런 비상주 사무실에서 세무 처리도 조금 더 저렴하게 해주신다면 아무래도 이게 제가 사업하는 데에는 조금 더 이익적인 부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할 곳은 비상주 사무실 마인오피스라는 곳인데요. 어, 저도 사실 처음 들어봤고 그래서 조금 많이 찾아봤고, 또 제가 만약에 사용하지 않고 또 이제 막 폐업 위기에 놓인다면은 저도 불안하고 여러분도 불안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번에 추가 사업자를 낸 곳 중에 하나인 마인오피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이제 구독자분들 혜택으로 일 년 정도는 저렴하게 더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영상 마지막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사업을 준비하시거나 부모님이랑 같이 사셔서 뭐 집 주소로 사업자 등록증을 내는 게 꺼려지시는 분들, 아니면 저처럼 뭐 구매 대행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자가 뭐 다섯 개, 열 개, 뭐 스무 개, 뭐 또 아니면은 뭐 파이프라인이라는 거는 계속 계속 늘릴수록 제가 돈을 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너무 한 가지에 안주하지 않고 여러 가지 사업을 하려고 계속 도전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면은 사업자라는 게 한 개가 아니고 뭐 사업자 등록증 두 개에서 막 열 개까지 필요할 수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결국에는 제가 추가 사업자를 낼 때에는 비상주 사무실을 통해서 이제 추가 사업자를 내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해외 구매 대행이나 쇼핑몰 하시는 분들이 아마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마인오피스 같은 경우는 막 대형 그런 비상주 사무실처럼 뭐 전국에 팔십 개 뭐 이렇게 있진 않아요. 그렇지만 지방에도 있고 서울에도 있고 해서 열 몇 개의 이제 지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서울에도 조금 많이 있고, 또 일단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은 또 특히 일본 구매 대행이나 이런 쪽 하시는 분들은 뭐 건기식 그런 건강식품이라든지 뭐 식품영업증 이런 게 허가가 되는지도 한번 찾아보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중요하게 생각했고요. 그리고 요즘 임대 사기가 워낙 많고 폐업하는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중간에 껴서 운영하는 비상주 사무실이 아닌 직접 운영하는 비상주 사무실로 선택을 했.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중간에 업체를 두지 않고 직접 판매까지 진행을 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믿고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을 했고, 일단 어쨌건 저도 사업을 하고 있지만 사업에 대해서 모르는 부분이 정말 많습니다. 뭐 세무라든지 뭐 좀 어려운 부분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지금 계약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궁금한 부분들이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일이 워낙 바쁘니까 조금 빠른 씨에스 상담을 바로바로 이렇게 응답 처리를 해줄 수 있는 곳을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마인오피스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빠르게 이렇게 답변을 주시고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가장 중요한 부분 하나는 전문 법무팀이랑 세무팀이 있어서 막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 게 아닌 직접적으로 세무관리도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무 부분 중에서 되게 어렵거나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세무 비용도 저도 세무사분에게 막 기장을 맡기고 있는데 이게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나가거든요. 비상주 사무실과 계약해서 이제 진행을 하면 세무 비용도 조금 저렴하게, 훨씬 저렴하게 이렇게 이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상시 우편 서비스나 이런 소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무료로 이용을 할 수 있다는 서비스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은 몇 가지의 질문을 제가 뽑아왔는데요. 첫 번째, 전문 상담 직원이 배정되어 있는가? 뭐 전화 상담이랑 카톡 상담 바로 모두 가능하고요. 뭐 대면 계약 가능, 뭐 비대면 계약 가능, 뭐 이런 게 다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비상주 오피스로 이제 사업자 등록증 추가를 내실 때 꼭 뭐 직접 가셔서 계약하실 필요는 없고, 요즘에는 간편하게 이제 임대차 계약서 같은 거랑 뭐 이제 사업자 등록증 발급하기 전에 비상주 사무실과 이제 연락하셔가지고 쉽게 계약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저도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이제 사업자 등록 전문 상담원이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고 다 하는 방법을 알려주시기 때문에 만약에 사업자 등록증이 처음이시라든지 아니면 추가 사업자 등록증을 내시는데 헷갈리시는 부분은 여기에다가 다 직접 물어보시면은 친절하게 도와주실 거예요. 전 지점 직원 상주 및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이 부분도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관리가 안 되고 있는 비상주 사무실이라는 게 조금 찝찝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서울 경기 지역으로 지점이 분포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 지점 담당 직원이 배치되어 있어서 언제든 사용할 수 있도록 물품이라든지 뭐든지 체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계약한 지점 이외에 다른 지역의 사무실도 이용이 가능한지, 보통의 비상주 오피스 사무실 같은 경우는 계약한 사무실만 이용이 가능한 게 원래 원칙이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전 지점 마인 오피스로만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계약한 사무실 외에 집 근처나 회사 가까운 지역에 이제 사무실을 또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관공서 및 금융기관 실사가 가능한지, 뭐 업무 환경이 잘 갖춰져 있어서 은행이나 관공서 등 다양한 분야의 실사에 문제없도록 대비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쇼핑몰 하시는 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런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우편물 관리, 택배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이게 생각보다 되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더라고요. 그래서 우편물이나 택배 같은 경우는 그때그때 만약에 거기에 도착을 하면 바로 이제 알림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방문 수령이나 이제 희망 주소로 되게 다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또 비상주 사무실을 알아봤을 때 보통은 월 일, 이 회 정도 이렇게 알람 서비스를 주신다든지 이렇게 진행하시는 곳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알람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되게 매력적인 포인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것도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저희는 어쨌건 세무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법인 설립 등기나 세무 기장은 연계된 곳에서 저렴하게 가능한지 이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요. 뭐 일단은 보통 비상주사무실 일반적으로 사무실 계약만 해주고 이제 세무 처리를 안 해주시는 곳들이 되게 많아서 꼭 세무 처리를 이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랑 계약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쨌건 세무기장을 직접 안 하셔도 이제 좀 더 저렴하게 이제 등기까지 저렴하게 진행이 가능해요. 이 부분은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여쭤봤어요. 그래서 비상주 사무실이랑 계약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세무 처리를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여쭤봤는데요. 세무 상담, 세무 자료 발급 같은 경우는 이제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고, 세무기장은 맡기시면은 매출이나 직원 유무에 따라 다르겠지만 신설 사업자의 경우는 개인 사업자는 육만 원부터, 법인 사업자는 십만 원부터 진행이 가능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막 뭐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렴한 비용으로 세무기장 처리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비상주 사무실이 막 월에 막 몇백만 원 이런 건 아니지만 중간에 폐업하게 되면은 어, 그 나머지 비용, 만약에 육, 제가 일 년치를 결제를 했어요. 만약에 삼십만 원을 결제를 했는데 육 개월 사용해서 십오만 원을 사용했고 갑자기 폐업 처리를 해서 나머지 십오만 원을 못 받는 경우도 되게 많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작은 돈이라도 꼭 받아야 되고 이제 갑자기 좀 폐업 처리가 돼서 연락이 안 돼버리면 정말 대량 난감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인오피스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남은 임대료를 항상 보상해주기로 이제 약속을 처음에 특약사항에 기재를 해서 계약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비상주 사무실을 통해서 이제 사업자 등록지 주소를 등록을 하고 추가 사업자를 냈는데요. 뭐 지금은 이제 스마트 스토어부터 십일 번가, 그리고 지마켓, 옥션, 그리고 또 하나 어디죠? 쿠팡까지 다 입점을 해놓은 상태고, 중국 구매 대행도 이제 사업자를 하나 늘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일본 구매대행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오픈을 할 겁니다. 좀 바쁘지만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뿐만 아니고 이제 여러분들께 이 비상주 사무실 주소로 사업자 등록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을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여러분, 저는 최근에 추가 사업자 등록증을 냈고요. 일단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나서 스마트 스토어 입점 후 구매 안전 서비스를 발급받아 통신판매업 신청, 그리고 통신판매업 신고까지 다 마쳤고요. 통신판매업까지 신고가 마쳤으면 이제 다시 오 대 마켓에 입점하면 되는데요. 십일 번가, 쿠팡, 지마켓, 옥션, 스마트스토어에 모두 입점했고, 만약에 제가 일본 구매 대행은 식품, 식기나 화장품 등을 팔 경우에 다시 식품 영업 교육을 받고 식품 영업 등록증을 발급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화장품일 경우 화장품 책임업 등을 이수해야 되는데요. 현재 막 이제 사업자 등록증을 마치고 이제 스토어에 입점하여 그 과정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떤 혜택이 있는지 이제 여쭤보고 알아본 결과 경기도 기준으로 일 년을 계약하실 경우에 십이 개월 금액이 부가세 포함 십팔만 구천 원에 이제 비상주사무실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이번에 이제 비상주사무실 주소를 등록하실 때 데일리 예은님 소개로 오신 분들은 어 이제 임대료 할인까지 추가로 해주신다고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처음으로 사업자를 내시거나 아니면 구독자분들도 이제 두 번째 사업자, 뭐 세 번째 사업자를 내시는 분들은 조금 더 저렴한 금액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제가 이번에 영상을 준비한 거였어요. 그래서 경기권 같은 경우에는 십이 개월 월 구천구백 원에 이용할 수 있도록, 어, 십삼만 육천팔백 원, 그리고 이 개월 추가까지. 그러면 정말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 보통은 만 오천 원, 이만 원 뭐 이런 식, 뭐 이만 원, 삼만 원 이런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한 달에 월 구천구백 원, 부가세는 별도고요. 그래서 총 일 년에 십삼만 육백팔십 원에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무료 이 개월을 추가로 더 이용하실 수 있어서 총 십사 개월을 십삼만 육백팔십 원에 이용할 수 있는 구독자분들에게 작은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간단한 리뷰 이벤트 참여할 경우에는 일 개월 추가 총 십오 개월을 진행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할인받아서 이제 사업자를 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마음에 들었을 경우 리뷰 이벤트를 하시면은 뭐 한 달 더 혜택을 받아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 금액, 할인된 금액은 다시 댓글란에다가 기입해 둘 예정이고요. 어, 이제 마인오피스 채널에다가 이제 데일리 예은님 소개로 이제 사업자를 내려고 합니다. 문의를 주셔서 꼭 할인을 받으셔서 저렴한 금액으로 사업자 등록증을 추가하던 아니면 신규 사업자 등록증이라도 이제 발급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사업들도 번창하시길 바라고, 저도 앞으로 이제 사업자들 더 많이 늘리고, 사실 지금 너무 바쁘거든요. 너무 바쁘지만 또, 또 이제 추가 사업자도 늘리고, 같은 경우도 벌써 회사를 퇴사하고 사 년, 오 년째 엔잡러로 살고 있기 때문에 파이프라인을 계속 늘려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이걸 하다가 또 잘 안 될 수도 있고 이 사업이 잘 고꾸라질 수도 있는 거고, 끊임없이 파이프라인을 늘리기 위한 도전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또 별로 그렇게 여유 있는 시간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이제 그래도 이제 번아웃이 올 때마다 워케이션을 한 번 해외로 한 번씩 가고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더 다시 열심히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고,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사업자 등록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